입니다. 연휴 첫날 토요일 소개드릴 경매 아파트 세대수는 되게 작습니다. 19세대. 그런데 이 아파트 상징성이 좀 있죠. 바로 동대구역 인근. 현재 이 동대구역 복합터미널을 만들면서 주변에 엄청난 우리가 지각 변동이라고 하죠. 단독주택이 전부 다 재건축에 들어가서 지금 엄청나게 바뀌었습니다. 바로 옆에 이안 센트럴 D 동대구역 화성파크드림 아파트를 비롯해서 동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 이쪽도 지금 다 사달라서 지금 재건축 진행 중이고, 이 지역에 지금 엄청난 지각 변동이 생기고 있습니다만은 어찌 보면은 업자들이 우리가 말하는 건축회사들의 노름에 약간 빠지지 않았나. 그냥 복합터미널 해가지고 띄우기 해가 지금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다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경매 아파트는 바로 동대구역 인근 도보 이용한 지역에 있고, 앞으로 이 지역 많이 바뀌겠죠. 아파트가 이렇게 많이 들어섰기 때문에 주거 편의시설도 계속적으로 생길 거고, 가면 갈수록 생활하기가 나아질 수 있는 지역입니다. 청운빌리지 앞에 보이시는 아파트가 경매에 나왔습니다. 8층 중에 바로 7층 2호실이 경매에 나왔는데요. 주차 대수는 아마 세대당 한 대로 예상이 되고요. 20대니까 거의 한 대라고 보시면 되겠죠. 진입도로 폭은 충분히 차량 교행이 가능한 12m 정도 폭으로 보입니다. 사용승인 날짜가 2002년도 11월 16일, 거의 21년. 외관상은 그래 안 돼 보이는데 아파트는 이제 구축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 건물 면적 20.64평 전용입니다. 감정가 1억 6,900, 최저가 49%인 8,281만원. 이 정도 금액 같으면 낙찰이 될 수 있는 구간으로 진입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대수가 적기 때문에 실거래가 현황은 거의 없고, 매매가 통상적으로 한 1억 중초반 대 한다고 하니까 일단 고층이죠. 그 다음에 뭐 향후 발전으로 봐서는 8,200만원은 거래가 안 되겠습니까? 제가 봐서는 충분히 매각이 될 수가 있다고 되는 그런 금액 같습니다. 지금까지 바로 동대구역 인근에 있는 아파트 나홀로동 19세대 청운빌리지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